안녕하세요, 찬대디입니다. 요즘 제가 유튜브를 잘 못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좀 간단하게, 그러니까 제가 예전처럼 뭐 편집하고 뭐 이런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게 문의가 많이 들어왔던 내용 중에 제가 좀 궁금해 하시는 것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뭐 이제 대행지사나 쿠플 베플 요새 많이 들어갔잖아요. 벌써 1년, 2년, 뭐 3년째 돼가고 있으면서 거기서 이제 제가 그 염두에 두시라고 얘기한 이런 일부 악덕 지사들 때문에 세금 폭탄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맞을 수 있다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일이 제가 다 그걸 뭐 글로 적어드리기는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뭐 간단하게 오늘도 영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일하는 지사가 세금을 잘 신고하고 있나, 먹튀를 하지는 않을까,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네이버에서 국세청 홈택스를 치세요. 그리고 들어가면 이제 국세청 홈택스로 바로 들어가서 간단해요. 진짜 뭐 로그인 누르시고 간편인증 뭐 아무거나 받으시면 됩니다. 뭐 간편인증 받으셔도 되고, 뭐 모바일 신분증 하셔도 되고, 1분이면 로그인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로그인해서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 이제 로그인 들어가면 이렇게 쭉 화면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뭐 나의 세금, 뭐 나의 납부 이런 거 볼 필요 없이 요 상단에 가운데 있는 지급명세 자료 이걸 보시면 됩니다. 지급명세 자료를 보셔야만 이게 본인 소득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플랫폼 노동자 같은 경우에는. 왜냐하면 일용직, 간이지급명세서, 뭐 그러니까 사업자에서 이렇게 대신 신고를 해주는 과세 자료를 제출하는 이런 사업자에서 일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그 사대보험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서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 네, 이게 사업자 원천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그 사업자 원천으로 내가 벌은 소득을 내가 속해 있는 사업자, 내가 그래서 일을 하는 사업자에서 대신 제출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내가 사업자가 없다 보니까 이제 플랫폼 노동자들은 그 내가 속해 있는 사업자에서 대신 내준다고 보시면 되세요. 뭐 배민커넥트도 마찬가지고 쿠팡이츠도 마찬가지예요. 그것도 큰 회사가 내준다 뿐이지 그것도 대신 내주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돈을 이제 다른데 플러스라는 회사에 속해서 하다 보니까 이제 그 내 소득은 플러스 사업자 이름으로 신고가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본인 소득 내역 조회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명세서를 선택하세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명세서를 선택하시면 사업장이 제공한 과세자료 제출 명세서 요거 중에 거주자의 기타 소득이 아니라 거주자의 사업소득, 간이지급 명세서 거주자의 사업소득을 보시면 됩니다. 일용소득 이런 거 아니에요. 요거 사업소득을 누르세요. 그러면 이런 거 뭐 내 주민번호 이런 거 칠 필요 없습니다. 지금 내가 인증을 받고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25년, 그럼 25년 이렇게 조회를 누르시면 돼요. 아이고, 지금 또 운영 시간이 아니라고 나오네.
이게 지금 12시부터 6시까지는 <laughs> 안 보인다고 돼 있네요. 서비스 이용 시간이. 뭐 세금 낸 거 보여주는데 이 시간을 왜 막는지 저는 이해를 못 하겠는데 안 보이네요. 그래서 제가 뭐 블로그에 아까 저녁에 올린, 우리 회사 블로그에 올린 그 내용으로 그냥 대신 설명을 해드리자면, 홈택스에 들어가서 뭐 로그인을 하세요. 로그인을 하면 이제 간편 인증이나 뭐 인증 받으시고 들어가면 이제 내가 등록이 됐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지급명세 자료 여기에 들어가서 본인 소득 내역 조회를 누르시면 됩니다. 본인 소득 내역 조회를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 간이 지급 명세서 거주자의 사업소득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거, 그거를 25년 뭐 24년 뭐 다 누르셔도 돼요. 그러면 쭉 다 나오니까 그거를 조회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사업자별로 내 소득이 25년도에 얼마였는지가 나오는 거예요. 뭐 가람 ESF로 뭐 3,400만 원, 뭐 우아한 청년들의 23,000원, ESF에 뭐 1,227만 원, 뭐 쿠팡이츠 서비스 유한회사에 뭐 29,000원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나오면은 이게 25년도에 이거 한 금액이에요. 지금 뭐 한 7월까지 한 금액이겠죠. 7월까지 한 금액이 소득 신고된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가람 ESF, 그러니까 이게 우리 쪽 송파 쪽 운영하는 거고, 이제 ESF는 여기 이제 서부 지역 관악 영등포 운영하는 건데, 이렇게 이 우리 기사가 탄 내용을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쿠팡이츠 서비스 유한회사 이거 29,000원 이거는 1쿠 탄 거예요. 일반 쿠팡. 네, 그 다음에 ESF나 여기 가람 ESF 같은 경우는 이제 플러스 우리 사업자로 플러스로 탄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주식회사 우아한 청년들 뭐 이거는 이제 배민커넥트 시간 날 때 뭐 아니면 뭐 집에 갈 때 이럴 때 그냥 잠깐 잡아 타고 갔던 거 이런 금액이 요거 탔다는 거예요. 보면 이게 우리 기사인데 아주 배민 거나 딴 거 많이 안 탔죠. 아주 칭찬을 합니다. <laughs> 하여튼 뭐 이렇게 다 보여진다는 거를 알려드리는 거고, 이게 신고를 했다는 내역이 쭈르륵 나와요. 그러니까 그 사업자가 베플 쿠플 사업자가 신고를 안 했으면 이 금액이 안 뜨겠죠. 베플 탔든 쿠플 탔든 다 사업자 명으로 뜨기 때문에 베플인지 쿠플인지 뭐 의미는 없어요. 그러니까 플러스를 탔으면 그 사업자가 하고 있는 모든 플러스는 다 뭐 그 사업자로 신고를 할 테니까 그 내용을 보시면 되고, 요 지급명세서 보기 해갖고 요 보기를 누르시게 되면 25년 거잖아요. 뭐 24년이고 5년이고 뭐 눌러갖고 이 보기를 누르면 해당 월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그 신고 그 달마다 얼마가 신고됐는지가 주르륵 나와요. 이건 통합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제 매달 신고를 했는지 안 했는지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그냥 내가 좀 지사장한테 물어보기가 껄끄럽다. 그럴 필요는 없긴 한데 솔직히 지사장한테 물어보고 나 그냥 뭐 저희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내달라고 하면 원천징수 보내줘요. 올해 탄 거 내역 보내달라. 나 대출 받아야 되고 카드 뭐 만들어야 되고 이래야 되기 때문에 나 재직증명서랑 이거 끊어달라 그러면 대표가 다 보내줍니다. 이거. 예. 세무사한테 얘기하면 세무사가 무슨 5분 안에 보내줘요. 이거 가지고 있다가 세무사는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민번호만 불러주면 그냥 바로 보내줘요. 그래서 한 해 뭐 1월부터 5월까지 근무했으면 5월까지, 12월까지 근무했으면 그 근무한 내역 쭉 다 해갖고 매달 얼마 신고했는지 이렇게 다 보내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이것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굳이 뭐 이제 내가 뭐 지사장한테 뭐 이렇게 뭐 안 물어보 좀 껄끄럽다 그러면 뭐 이렇게 알아보셔도 되고, 내가 뭐 대표 연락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른다 그러면은 그런 데는 근무 안 하시는 게 낫죠. <laughs> 돈 주는 사람을 모르면 거기는 뭐 그냥 뭐 내가 다 띄어 먹어도 상관없다라는 식으로 근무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돈 주는 사람, 원천 징수 해주는 사람은 알고 있어야죠. 그 대표 사업자가 누군지는 알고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이렇게 알고 계시면 내가 했으면 신고한 내역을 알 수가 있고, 뭐 내가 이거를 뭐 못 보시는 분, 이거 그냥 예전처럼 뭐 공인인증서가 있고 이래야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핸드폰, 본인 핸드폰만 있으면 다 인증해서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홈택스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신고가 안 돼 있으면 잘못된 지사입니다. 그냥 빨리 바로 나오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사장 뭐 그것도 귀찮다 그러면 지사장한테 보내달라고 하세요. 전화 한 통하면 뭐 10분이면 내 카톡으로 보내줄 수 있는데 이거 뭐 어려운 것도 아닌데, 그게 안 되고 연락이 안 된다 그러면은 그런 지사는 근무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뭐 대부분의 지사가 다 잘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잘하는 사람까지 욕먹게 하고 싶진 않아요. 저도 욕먹고 싶지 않고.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도 일해가지고 기사님한테 거의 뭐 70% 80% 수익에 우리 월세 관리비 이런 거 제외하고 거의 다 드리는데 왜 욕을 먹어야 됩니까? 이걸 한다는 이유만으로. 그래서 대부분이 잘하는데 악덕 외국인 고용하거나 외국인 고용하는 사람 보통 다 세금 신고 안 하겠죠. 타인명이나 뭐 개떡같이 운영할 텐데 외국인 뭐 쓰는데 이런 데는 뭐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나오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또 뭐 이런 신고 내역이 없다. 당연히 나오셔야죠. 거기는 그냥 망하는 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뭐 내 돈 다 절도하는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그런 데는 나오시면 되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내가 뭐 내 거, 내 수익 신고 됐나 안 됐나 확인하는 거 이렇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고용산재도 다 그 다음 달이면 다 확인 가능하거든요. 그거는 쿠팡이랑 배민에서 다 대리 신고를 하기 때문에 저희 사업자가 안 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는 뭐 거기 사이트에서 다 확인 가능하시고, 요거는 세금은 그 다음 달 10일만 넘어가면 전월 것까지는 다 무조건 보실 수 있으세요. 예, 10일까지가 신고 기한이기 때문에, 그래서 매월 신고를 하기 때문에 이 내용이 있다 없다, 없으면 당장 그만두시면 됩니다. 거기에 나오시는 게 뭐 싸우고 자시고 할 필요도 없어요. 어차피 걔네가 그 돈 돌려주는 것도 아니고 뭐 신고하실 거면 차라리 신고를 하고 뭐 그리고 그냥 얼른 나오시는 게 가장 좋은 거네요. 너무 영상이 길어지는데 오늘 영상 뭐 하여튼 요거 이렇게 있다라는 것까지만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거는 제 여기 블로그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더보기에서 들어가서 한번 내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